우리 선탕언니 왜 눈물이 나와요? 응? 눈물이 나오면 울지 또 왜 안 울어? 응? 눈물이 나오면 우는 거예요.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자, 우리들이 공부를 할 때 잘 알아야 돼요. 대종사님께서 우리가 불생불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또 생자필멸이라고 그랬어요. 태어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다고 그랬는데 생자는 반드시 멸한다. 맞아요? 틀려요? 말이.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단어들을 늘 우리 생활 속에서 쓰면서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고 공부를 깊이 해야 돼요. 깊이 해야 돼요. 이 육신은, 육신은 무에서, 무가, 무가 뭐냐면 원불교의 핵심 사상 유무 아닙니까? 무유요. 이건 뭐냐면 변화예요. 변화. 변화, 변화하는 것은 변화. 무는 무에서 만물이 창조돼야. 그래서 여기서 생이 나와. 그죠? 그래서 생이 자꾸 성장해서 이 유가 이렇게 가. 이게 이제 생자는 반드시 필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주재하는 그 주인, 법신, 진여, 진리, 야는 태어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이렇게 나타났다 멸했다 하는 것은 인과의 작용이다. 그래서 자작자수, 자업자수라고 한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잘 살다 잘 가야 된다. 그런데 이 생자, 왜 이것이 내 것이 진짜 아니냐? 이게 오온이다. 그 말이에요. 오온. 조견, 오온, 개본 한 거잖아. 오온, 색수상행식이다. 색수상행식. 색이라는 것은 육신을 말해. 수상행식, 정신을 말해요. 정신과 육신이라는 것은 인연의 가합, 인연 따라 잠시 모였다가, 예? 인연이 닿으면 가는 거예요. 그 중생들, 사바세계에 사는 중생들 견지에서 조금 더 길다 짧다 그러는 거예요. 조금 더 길다 짧다. 그죠? 몇 살까지 살면 길 것 같아요? 몇 살까지 살면 짧을 것 같아? 길다 짧다는 이 사바세계 중생들의 분별심이에요. 분별심. 분별심. 이런 것들을 놓아버려라.
원래 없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봐라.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보면 생도 아니고 멸도 아니고 잠시 인연이 타서 거기 있다가 인연이 없으면 다시 이렇게 가는 것이요. 이것이 돌고 도는 것이 이러한 상의 진리다. 진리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형근 영가가 동생이 될 수도 있고 오빠가 될 수도 있고 시아주버니가 될 수도 있고 법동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도 전부 다 그냥 나와 인연이요. 인연. 인연. 그러니까 이런 인연이 왔다 가는 걸 보고 아하, 이 세상은 연기법이구나. 인연 따라 일어나서 인연 따라 가는구나. 가는데, 가는데 어떻게 살다 가는 것이 옳은 것이냐, 그런 것이냐. 우리는 이제 이런 걸 돌아보는 것이 공부이냐. 공부인. 아, 참 그래도 잘 살고 갔다. 저렇게 살고 가면 멋있겠다. 이게 이제 우리 원불교 표현대로 하면은 한평생 삶을 살았는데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는 삶이냐, 강급이 되고 해독을 입는 삶이냐, 이제 이것만 돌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형근 영가가 한평생 이번 생에 전생은 모르고 이번 생에 의와 인연으로 와서 한평생 살았잖아요. 그런데 이 인연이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게 한 생을 살았는가, 그렇지 못했는가. 이, 이걸 봐야 돼. 육신이 없어서 슬퍼할 게 아니라 그렇게 못 살아서 안쓰러워야 되고, 너 그렇게 잘 살아서 기뻐해야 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근데 중생들은 늘 이 색신이 눈에 보이면 좋고, 아, 색신이 눈에 보이면 뭐돼? 맨날 속상하면 빨리 좀 가라 그러고 또 짜증내려면서. 중생들은 맨날 자기 입맛대로 살아. 자기 입맛대로. 뭔 말인지 알아요? 내가 그냥 선별해. 선별. 선별. 과일 가게에서 과일 선별하듯이. 삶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삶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불교 교도가 되고 원불교와 인연이 되면 정산종사 법어께서, 정산종사님께서 설명기도 축원문을 다 써주셨거든요. 거기에 봐요. 전부 다 뭐라겠는가. 영원한 세상에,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이 오늘 제사 지내는 목적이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목적이나 이것만 알면 돼. 이거. 영원한 세상에 완전한 해탈천도.
영원한 세상에 완전한 해탈, 해탈, 천도. 이게 우리가 오늘 지금 제사를 지내주는 목적이에요. 영원한 세상에 완전한 해탈 천도. 그러니까 영원하다는 말은 뭐예요? 아까 태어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 그러면 영원하다. 그것을 한결같다, 여여하다. 그래서 열애, 열애. 한결같다. 그 한결같은 삶 속에서 조금 잘 살면 진급이 되고 잘못 살면 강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교대 뭐라고 그랬어요? 정영근 영가시여 아직 선도에 들지 못하셨거든. 그렇죠? 선도에 들지 못하셨거든. 그런데 지금 열반 이 주기가 됐어요. 이 주기. 이 주기가 됐는데 선도에 들지 못하셨거든. 이게 지금 기도요. 일반 유교 제사 지내고 뭐 할 때 이런 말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아 그냥 돌아가셨다. 그냥 오늘 제삿날도 하고 말어. 근데 우리들은 제사를 지내는데 정영근 영가를 위해서 뭘 하느냐? 선도에 지금 들었냐 안 들었냐가 가장 핵심이에요. 선도. 선도라는 것은 육도윤회에서 천상, 인간, 수라, 아귀, 축생, 지옥. 여기서 삼선도, 삼악도 그래요. 에? 삼선도까지, 수라까지를 삼선도라고 그래요. 선도. 이게 지금 우리가 선도에 수생하셨느냐, 여기에 수생하셨느냐, 여기에 수생하셨느냐. 지금 만일 혹여라도 정영근 영가가 선도에 수생하지 못하셨다면, 선도에 수생하지 못하셨다면, 악도에 떨어졌다면, 이 말이 악도에 떨어졌다면 이 열반기념제의 인연 공덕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대종사님 법으로, 교무들의 정성으로, 이 형제 자매들의 독경 축원의 정성, 헌공의 정성으로 이 영가를 선도로 들도록 정성스럽게 지금 독경 축원을 해주겠다 그 말이에요. 이건 대단한 거예요. 그냥 오빠 보고 싶어서 왔어 그게 아니라고요. 일천정성을 다해서 이번 생에 나와 인연을 맺었던, 그렇죠? 나의 동생이 됐건 오빠가 됐건 선도에 들지 못했다면 이렇게 하는 거고, 다행히 잘 살아가지고 대종사님 말씀대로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었으면 당연히 선도에 태어났겠지. 선도에 태어났으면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대도정법, 대도정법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부처님 회상과 인연이 돼서 영생이 있는지를 알아야지. 그냥 한 생 어찌 다행 그냥 눈감 땡감으로 사람 몸 받아갖고, 그죠? 그냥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짓 해가지고 다시 강급이 되면 어느 세월에 또 다시 사람의 몸을 받아서 멋지게 살 수 있겠느냐, 네가.
그러니 사람으로 되었다 한들 정말 대도정법을 찾아서 영원의 세상에 내가 부처가 되고 만중생에게 은혜를 입는 그런 불보살 성자의 삶의 길을 선택해야지 이것이 정말로 아름다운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름다운 것이다. 그러니까 선도에 태어났으면 지금 어린아이로 있을 것 같아. 어린아이로. 그 어린아이에게 우리들은 자꾸 지금 기운과 기운을 몰아주는 거예요. 기운과 기운을 몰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 어린아이가 영단이 뭉쳐서, 그죠? 우연자연하게 자꾸 교당 앞에를 지나가면 왠지 가보고 싶고 경종소리를 들으면 왠지 반갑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불법이 어디서 나오는 그냥 나도 모르게 자꾸 끌리고, 이런 것들이 옆에서 축원 정성해 주는 것이다. 이게 정산종 법사님 생사편 십사 장에 보면 가을에 잎과 나무와 꽃과 가지가 다 떨어진 앙상한 나무에 땅을 파고 농부가 거기다 거름을 해주면, 그러죠? 그 다음에 잎도 무성해지고 과일도 풍성해지는 것과 같이 우리들이 이렇게 영가를 위해서 독경, 축원, 헌공 등을 해주면 그것이 거름이 되어서 그것이 반드시 그쪽으로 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여기 와서 해주는 것이 얼마나 성스러운 일이냐 말이에요. 얼마나 성스러운 일이냐, 얼마나 위대한 일이냐 그 말이에요. 내가 사후에 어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독경 축원해 줄 수 있는 인연이 있다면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대산종법사님께서, 대산종법사님께서 그런 법문을 하셨어요. 평생 원불교 한 번도 안 다닌 사람이 내가 죽었는데 어떤 인연으로 천도제를 받게 됐어. 그 인연은 다생겁래에 부처님 회상에 복덕을 많이 지은 사람이다. 그래서 예? 평생에 한 번도 안 다녔는데 죽어서 어떻게 무슨 인연으로 천도 법공양만 받아도 다생의 부처님 회상과 인연이 많은 사람이라 그랬는데, 오빠는 천도제도 모셔도 저렇게 제사도 지내도 이건 다생겁래의 부처님 회상과 큰 인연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근데 이 생에 어찌 잘못해갖고 그것을 잠시 놓쳤다고 말이에요. 놓쳤다고 말이에요. 그러니 다시 다시 제자리로 올 수 있도록 우리들이 지금 축원 정성을 들여주는 것이다. 언제까지? 아, 내가 이 생을 하는 날까지는 나와 이번 생에 인연을 맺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낭도해 줄란지라 내 형제가 아니고 동무가 아닌데 얼마나 정성을 다해야겠어. 그래서 이 동생이 마음에 걸려 안쓰러워. 그죠? 그러니까 더 잘해줘야지. 잘해줘야지. 이번 생에 나와 인연을 맺었던 인연이, 그렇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우리들은 뭘 알아? 인과를 알고, 그렇죠? 이렇게 진리전에 해주면 그 사람이 그 공덕을 받는다는 걸 아는 원불교 교도라고. 그러니까 공부를, 정성을 더 영가를 위해서 바쳐줘야 돼.
이게 우리가 오늘 여기서 지금 제사를 지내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대종사님 법으로, 성현의 가르침으로, 이렇게 형제간들의 지극 정성으로 뭐냐? 이 정용근 영가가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얻으라 그 말이요. 사견을 얻고 정견을 가져라. 사견, 정견. 그 혼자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아라 그 말이요. 쓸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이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으라고 말이야. 네 맘대로 살지 말고, 네 잘났다고 살지 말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보니까 뭐, 뭐가 잘 되더냐 그 말이요. 뭐가 잘 되더냐. 그러니 이제 네 생각 다 저 강물에다 던져버리고 지금부터는 정견, 부처님 가르침대로, 부처님 법문 말씀대로 네가 살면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업장이 자연히 녹아들고 사그라든다 그 말이요. 우리가 세탁기 속에다 옷 넣고 하이타이 좀 넣고 돌리면 그냥 빨아지잖아요. 그 원리가 같다 그 말이요. 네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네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부처님 법문에 귀의해서 아, 잘 듣고 있으면 그냥 나도 모르게 정화가 된다 그 말이에요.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가지면 이게 가장 핵심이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전부 다 자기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자기 맘대로. 자기 맘대로. 성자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된다고. 성자의 가르침대로. 성자의 가르침대로. 그런데 우리 교당에서 교도님들도 자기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교도님들도. 교무님은 교무님대로 자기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회장님 있으면 회장님들은 회장단으로 또 자기들이 잘났다고 자기 맘대로 살아요. 교도들은 교도대로 자기가 잘났다고. 범산 종사님께서 대종사님 희자였어. 열여섯 살 때부터 희자로 보셨어. 범사님께서 저희들 학교 다닐 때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 야야, 대종사님께서 뭘 하나를 하자고 하면 따라서 하는 것도 있지만 제자들이 반대를 했어. 그러니까 공중사 단독 처리하지 말자고 그랬잖아요. 대종사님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건 내놓으면 다 통과했을 것 같잖아요. 대종사님이 안을 내놨어. 안을. 그런데 과반수가 넘어야 통과를 하는데 열 명이 하잖아요. 그럼 세 표밖에 못 얻었어. 세 표를. 일곱 표가 대종사님 뜻하고 다른 게 나왔어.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나오면서 그랬대. 야, 너 왜 자가 반대표 던졌다냐? 내가 안을 냈는데? 그랬을 거다뇨, 대종사님께서. 그러니까 대종사님 뜻을 못 알아본다고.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구상하고 있는 것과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하고 달라요. 알아듣겠어요? 예를 들어서 대종사님이 무엇을 하자면 제자들 생각하는 저걸 어떻게 해요? 알아듣겠죠? 언감생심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거기놈을 성공하려고 다음 달에 다시 안을 내놓고 다음 달에 다시 안 놓고 세 번까지 안을 내놓고 통과시켰대요. 이게 대종사님의 공도 정신이야. 그런데 우리들은 교당에서 있잖아. 회의한 것도 또 바꿔버려. 교무님 마음대로. 또 어떤 한 사람 마음대로 바꿔버려. 주물딱주물딱 해갖고. 그리고 교당에서 그게 전부 다 뭐냐. 사견, 사심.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삼산 김기천 선지님이 이제 며칠 전에 공사할 때 우리가 호미도 사고 갱이도 사고 이렇게 연장이 좀 낡았다고 하니까 이제 언제 이렇게 사자 그렇게 공사만 해서 공사 이제 누가 사자 언제 사자고는 안 했어. 이제 그 필요하다 하니까 그러면 이제 언제 사자 그랬어. 사자. 그런데 삼산 김기천 선생님이 무슨 급한 볼일로 영광 읍내에 볼일을 보러 갔어. 볼일을. 볼일을 보러 갔는데 엊그저께 그 회의할 때 그 연장이 필요하다는 게 생각이 났어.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는 사갖고 왔어. 사갖고. 그러면서 기쁜 마음으로 사갖고 왔어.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빨리 바꿔갖고 와라. 어? 왜 네 맘대로 사왔냐? 왜 네 맘대로 사왔냐? 이게, 이게 엄교부 정신이에요. 이게 엄교부 정신. 응? 그 싸게 사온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다. 공중 정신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근데 우리들은 뭐냐, 공사하면서 교당 지면서도 이거 조금 더 싸서 했다. 이거 뭐 됐다. 알아듣겠죠? 내가 아는 사람이라 했다. 아니요. 몇 푼 싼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공사, 공중정신으로 한 게 더 중요해. 대종사님 법은. 이것이 더 팀워크가 되는 거고 있잖아요. 교당이 더 멀리 가는 거예요. 몇 푼 싸고 뭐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견, 사심, 내 뜻대로 하려고 하지 말라고. 내 뜻대로. 특히 회장님이니까 내 의견대로 하려고 하면 안 돼. 대중의 흐름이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 정영근 양반도 마찬가지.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아, 지금 왜 우리 형님이, 왜 우리 동생들이 저렇게 저렇게 열심히 하는가, 아, 저 부처님 법이 뭐길래 저렇게 하는가, 무슨 말인지 알죠? 내 마음을 싹 비우고 한 번만 들으려고 하고, 한 번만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져. 사람이 너 들으라 들으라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내 마음이 진정으로 한 번만 들으려고 내가 변하면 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그냥 마른 논에 물 들어가듯이 있잖아요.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법문이라는 것이. 이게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아야 돼. 내려놔야 돼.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 내가 똑똑하고 전부 다 내가 잘났다고 그래요. 어디서? 이 불문에 들어와서도 그래요. 이 불문에 들어와서 대종사님 제자가 돼갖고도 내가 잘났다고 그래요. 내가 잘났다고. 참 대종사님께서 보시면 슬플 일이에요. 슬플 일. 그래서 원불교 교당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전부 자기가 잘났다고 그래요. 전부 자기가 잘났다고. 내가 부족해서 교당이 이렇게 잘못됐다라고 해야 되는데 전부 나는 잘되고 전부 나는 잘못됐다. 사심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심, 사심, 사견. 내 생각을 버리고 정견, 정견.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 바르다라는 것은, 바르다라는 것은 대종사님 가르침에 견주어서 바르야지, 중생들끼리 그냥 내 생각이 좀 의견 맞는다 해서 바르다고 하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바르다고 하면. 바르다고 하면. 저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선거에 문제점도 있어. 민주주의니까 선거하는 건 맞은데, 예를 들어서 도올 김영욱 교수 같은 분은 선거하면 한 십만 표 정도로 줘야 돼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올바르고 판단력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줘야지. 양로원, 요양원에서 있잖아요. 그냥 니아까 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 표 찍어갖고 그 사람 천표, 만표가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우리 원불교에서 도가이잖아요. 도가. 도가에서 뭐 수의단 선거안에 뭐 뭐더나 나 이거 절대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도가에서 누가 누구를 선거요? 법이 높은 어른이 있잖아요. 법이 높은 어른이 대강 열애가 딱 보시고 나서 아 이렇게 법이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게 도가지. 뭐 도가에서 선거요. 법이 있는 어른이 있잖아요. 법으로 다스려야지. 법으로 다스려야지. 법으로. 무조건 개나 거래나 선거하자 그래요. 선거. 선거가 좋은 점도 있지만 도가에서 뭔 선거를 해요. 도가에서. 상대방이 밑에 부교무들이 위에 교무 법을 어떻게 알아? 응? 어떻게 알아? 법이라는 것은 더 높은 어른이 아랫사람을 보고 아는 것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랫사람, 윗사람 법을 어떻게 알아서 선거를 해요? 도가에서. 응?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가니까 그러는 거예요. 전부 다.
그들이 정법이라는 것은, 정도라는 것은 진리의 뜻대로 가는 것이다. 진리의 뜻대로. 이렇게 가면 늦은 것 같지만 훨씬 빠르다. 훨씬 빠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용근 영가에게 선두에 들지 못하셨거든 제발 선두에 들어가십시오. 선두에 들어갔으면 이제 안 살아봤냐 그렇게 살지 말고 정말 부처님 회상과 인연이 되어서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려고 노력을 해라. 또 부처님 회상과 인연이 되어 있는 우리들은 꼭 영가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법문이. 이 재에 참석하고 있는 우리 재주들은, 재주들은 여기서 재를 지낸다는 것은 원불교에 지금 정법회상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성불제 중에 대과를 이룰 수 있는 공부를 해라 그 말이에요. 공부를 해라. 이 회상과 인연이 됐으면 이 생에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이 생에 인의 몸을 제도 못하면 성가 구십팔 장 발끈해 놓으라. 어느 생을 기다려서 다시 사람 만나는 보장이 어디가 있냐 그 말이요. 영검 난후에 만나기 어려운 이 회상을 만났으니 이 대도정법 회상 만났을 때 이 생에 대종사님께서 사반 공부법으로 사분의 일만 쉽게 공부할 수 있다 그 말이잖아요. 다 그렇게 해놨는데 이 회상에 와가지고도 공부 못하고 성불 못하고 가면 슬프다 그 말이에요. 슬프다, 슬프다. 막 어쩌네 미주알 고주알 하지 마요. 원불교 교도들. 뭐 저 교도가 어쩌네 저 교무가 어쩌네 그 시간에 내 마음 돌아봐. 내 마음, 내 마음. 내가 대종사님 제자 돼갖고 여기 부처 데려왔지. 아무개 교도가 어쩌네 저쩌네 거기서 시비 분별에 빠져갖고 악도에 떨어지려고 내가 여기 왔어요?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말고 제발 나는 여기서 대종사님 가르침대로 공부해서 내가 부처가 되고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내 주변 인연들이 한 명이라도 더 이 회상에 인도하려고 그런 모범이 되는 교도가 되려고 해야지. 그 몇 명 되지도 않는 교도들끼리 네 콩이 곱네 내 콩이 곱네. 아이고, 그러니 무슨 놈 교화가 되겠어요. 안 돼, 안 돼. 새로운 신입교도 하나 내리면 다 끈을 못 이어. 자기 끼리끼리 해갖고 맨날 놀고 있잖아, 그 사람이랑. 교도도 몇 되지도 않는데. 그, 그 집도 마찬가지야. 내가 전주 나도 송학교당에서 구 년 살았어. 뭐 전주만 뻥하지 마요. 그렇게 살아. 그러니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무슨 의미가. 교당에 오면 대종사님 정신으로 공부해야 된다고. 공부, 공부. 그러려고 우리가 원불교 왔지. 원불교 뭐 들어왔냐고. 뭐 들어.
그러니까 이 동생 제삿날마다 돌아봐요. 아, 내가 우리 동생이 잘 됐으면 쓰겠고, 그죠? 동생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나도 신앙생활을 그렇게 잘했는가 점검하고 점검하고. 이 동부간들이 만나기 어려워요. 예? 만나기 어려워. 이런 제삿날 하루씩 모여서 오빠도 공부 잘해, 나도 법력이 올라갔네, 작년보다도 내가 더 마음이 깊어졌네, 공부심이 깊어졌네. 우리가 이런 얘기 해야 돼. 이런 얘기. 야, 너 아파트가 올랐냐? 어쩌냐? 거기서 못해 그거. 아, 밥도 못 먹고 사는 사람이 모르지만 밥 세끼 먹을 정도면 이제 부처되는 공부하시라고. 부처되는 공부. 부처되는 공부. 그래서 오늘 밤에라도 저승사자가 야 선타원아 가자 하면은 야 이놈아 너 저승사자 왜 이제 왔어? 좀 진즉 좀 오지 해야지. 아이고 나 무서워요, 며칠만 있다 오세요. 이런, 이러면 업물게 뭐 들고 다니냐고. 업물게. 참 제가 오늘 이렇게 제사 지내러 오면서 나는 선타원님의 가정업을 도사님만 오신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서울에서 동생도 오고 전주에서 오빠 내외도 오시고, 그래서 참 영가에 복이 있다, 복이 있다. 그래서 그런데 이건 이제 인연이고, 인연이고 정말 중요한 것은 정형근 영가는 영가대로 잘 돼야 되고, 우리들은 우리들대로 각자 각자 자기 길 잘 나가가야 돼. 자기 길. 이게 울타리야, 울타리. 결국 이 세상은 나 홀로 사는 거야. 나 홀로 사는 거. 나 홀로 왔다가 나 홀로 가는 거예요. 잠시 부부간, 형제간 잠시 인연이야. 잠시 인연. 눈 깜짝하면 그냥 헤어져. 크게 너무 큰 막 미련 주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떻게 하면 내가 반드시 대종사님과 같은 큰 불가를 성취하는 성자가 되고 만중생을 크게 이롭게 하는 그런 불보살이 될 것인가. 그렇게 되면 될수록 이 정형근 영가에게 은혜가 한량없이 미쳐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